쉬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옥천참기름방앗간 들깨가루 영양성분, 들깨가루 효능, 이 들깨가루가 성인, 성인병과 치매, 알레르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발암물질을 배출하는 데도 좋다고 하네요. 명절에 올라온 건강한 나물 많이 드셨나요? 들깨가루로 요즘 매년 먹는 떡국을 끓이는 분들도 많습니다. 혹 들깨가루 떡국 드신 분 계신가요? 마른 나물을 무칠 때 이 들깨가루가 들어간 나물들은 맛도 좋고 건강에 좋은 효능이 많답니다. 설날 들깨 떡국에 들어가는 들깨가루에는 건강에 좋은 영양성분 효능이 많다고 합니다. 성인병 예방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해요. 들깨가루에는 로즈마린, 루테올린, 폴리코사놀 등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로즈마린은 항산화와 치매 예방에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루테올린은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고 멜라닌 색소 억제 활성이 기존 미백 화장품 원료인 알부틴에 비해 두 배 이상 높아 화장품 용도로 사용 시 미백 효과도 있다고 해요. 폴리코사놀은 몸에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들기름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오메가삼 계열 지방산 알파 리놀렌산은 학습 능력 향상 및 기억력 개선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명절 다음날 일요일 오전에 들깨가루 예약이 들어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아드님이 엄마에게 보내주신 분입니다. 이번엔 어머님이 전화하시고 아드님이 결제를 해주시네요. 그리고 어머님께 보내달라고 합니다. 효자네요. 명절 세고 들깨가루 다섯 대를 보내드리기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가족이 다 함께 드신다고 하네요.
들깨가루를 내리기 위해 들깨를 깨끗하게 씻은 후 물기를 빼는 중이랍니다. 옥천 참기름 방앗간에서는 예약제로, 어, 예약 들어온 주문에 한하여 바로바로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더 신선하고 맛있다고 해요. 물론 건강에도 좋고요. 요즘 고혈압, 고지혈증, 성인병이 지-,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성인병 관리에 오메가삼 지방산이 도움이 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들깨에 가장 많아 핫한 오메가삼, 성인병 예방에 좋은 들깨, 들기름, 들깨가루를 많이 찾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몸에서 만들지 못해 반드시 음식으로 먹어 섭취를 해야 하는 필수 지방산이라고 해요. 생선에는 연어, 참치, 고등어, 꽁치 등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고 식물에는 들깨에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들깨에는 오메가삼 지방산 계열인 알파리놀렌산이 육십 퍼센트 이상 함유되어 있어 성인병, 치매, 알레르기를 예방하기 위해 건강식으로 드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핫한 건강식입니다. 들깨가루가 다 내려진 모습입니다. 보송보송한 솜털이 살아있죠. 이때 입에 넣으면 꽃눈이 혀에서 녹는 듯한 느낌입니다. 가장 맛이 있어요. 그래서 들깨가루는 바로 내린 것을 선호하나 봅니다. 들깨 껍질을 까는 중입니다. 보통 들깨 한 대를 까면 절반 정도가 껍질로 나가죠. 광주 전라도 대를 기준으로 한 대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그래서 다 껍질을 까고 나면 들깨의 속 알맹이는 육백, 육백 그램 정도 나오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껍질을 까지 않고 들깨가루를 해서 드시면 더 좋을 듯 합니다. 들깨 껍질에는 건강에 좋은 영양성분도 많고 효능도 더 좋아집니다. 또 더 고소한 맛도 많이 나죠. 그래서 오리탕이나 해장국집에서는 그냥 내려달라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단점은 깔끄럽습니다. 먹기가 좀 부드럽지 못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찬이나 나물탕을 끓이면 깔끔한 맛이 나오지 않습니다. 완전 깊이는 반찬이나 들깨, 차, 찜, 탕, 건강식으로 많이, 어, 쓰이고, 쓰이고 드십니다. 반면에 껍질을 까지 않는 들깨가루는 고기, 오리, 돼지고기, 수육 등을 찍어 먹을 때 많이 씁니다.
성인병 예방. 뉴스 칼럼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신정윤 하이탁 건강의학 기자가 쓴 뉴스 칼럼을 읽고 쓴 내용입니다. 들깨에 풍부한 알파리놀렌산은 몸속에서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로 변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등을 낮춰 혈관 청소에 도움이 되고 고혈압, 고지혈증, 성인병 예방에 효능이 있다고 하네요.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알파리놀렌산은 뇌동맥 막힘에 의한 사망 및 뇌졸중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에서 혈압 강화 효과, 강하 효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치매 예방, 뇌 기능 향상. 알파리놀렌산은 뇌 기능을 촉진해 학습 능력 향상, 기억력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해요. 또 들깨에 들어있는 로즈마린산은 항산화와 치매 예방에 좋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알레르기성 질환 예방. 알파리놀렌산은 항염증 알레르기 작용을 하며 특히 깻잎에 풍부한 로즈마린산은 항염증 작용으로 알레르기성 비염 및 결막염을 경감시킨다고 해요. 들깨의 루테올린 성분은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으며 알레르기로 인한 기침, 가래 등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입맛 없을 때 들깨 미역국에 미역국 많이 끓여 먹는데 참 고소하니 맛이 좋습니다. 다양한 요리들이 있죠. 요즘엔 된장국에도 이 들깨가루가 들어가죠. 특히 마른 나물에 잘 궁합이 맞는 들깨가루와 들기름은 토란대, 무나물, 호박나물을 무쳐 먹으면 맛이 최고입니다. 생들기름도 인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반수저씩만 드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성인병 예방, 치료, 치매 예방, 알레르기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해서 공부하는 학생들도 많이 드시고 피부 미용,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여성분들도 많이 드십니다. 사십이 넘어가면서 술과 담배, 스트레스 등으로 과식을 많이 하고 육류를 많이 드시는 분은 성인병 예방을 위해 들깨에서 만드는 들깨가루와 들기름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항상 새해를 맞으면 건강을 위해 많은 결심을 합니다. 담배를 금연하신다고 하신 분도 계시고 술을 끊겠다고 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꼭 성공하실 거라 믿습니다. 새해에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무엇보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래 사진 중 마음에 드는 것을 터치하시면 옥천 참기름 방앗간 남덕현과 통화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식품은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어 미리 예약해 주시면 정성을 다해 만들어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옥천 참기름 방앗간 참기름 장인 남덕현. 옥천 참기름 방앗간 전통 양념 맛집 대표 참기름 장인 남덕현입니다. 광주 북구 북구청 앞 평화시장에서 사십 년 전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내 손자 손녀가 먹는 양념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